부산 아파트 분양가 평당 삼천만 원 시대 개막을 앞두고 있다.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는 이미 평당 아파트 오천만 원을 넘긴 지 오래됐습니다. 네, 그런데 아직까지 부산 아파트는 일반적으로 뭐 재건축, 재개발 혹은 어떤 시행사업을 통해서도 평당 이천만 원을 넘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어, 이번에, 어, 지금 새롭게 자이에서 준비하는 아파트가 평당 삼천만 원을, 정확한 금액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어, 개막을 준비하고 있다. 여기에 영향을 받는 것들이 이제 많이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잠깐 부산 아파트를 한번 지도를, 부산을 지도를 보게 되면은, 사실 우리가, 어, 어제도, 네, 지금 뭐 일본하고 독일하고 이변이 일어났죠. 이변. 네, 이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축구. 여러분들 이제 축구 보셨을 거예요. 이변이 크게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아, 사우디, 그리고 일본에서 이제 이번이 이변이 나왔습니다. 사우디는 아르헨티나. 전통의 남미 강호죠. 아르헨티나. 여러분 잘 알 거예요. 아르헨티나. 어, 그리고 뭐 펠레도 있었고, 지금은 메시도 있죠. 이 팀에 지금도 뛰었었는데 이 사우디가 이겼습니다. 일본하고 지금, 어, 지금 독일, 어, 둘 다 이 차 대전 전범 국가입니다. 그래서 두, 어, 지금 전범 국가들끼리 싸우게 됐는데, 어, 지금 일본이 이겼어요. 이거는 누구도 예측을 할 수 없는 거였, 없는 거였습니다. 완전히 이변이죠, 축구. 그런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부동산이 있어요. 부동산. 네, 부동산에서는 이변이 있나요? 이변. 부동산에서 이변이 없습니다. 이거 없죠. 왜 그렇습니까? 입지가 바뀌려면은 기본적으로 오십 년에서 백 년 정도 걸립니다. 입지가 바뀌려면은 큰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무슨 뭐 전쟁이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큰 뭐 어떤, 네, 무슨 뭐 행성이 뭐, 뭐 충돌을 해서 뭐, 뭐 어떤 그런 거죠. 뭐 아니면은 뭐, 어, 지금 뭐 빙하기 시대가 오거나 아니면은 홍수가 나거나 노아의 홍수 뭐 이런 식으로 기후적인 어떤 큰 변화가 나오지 않은 이상은 이 입지의 변화가 정말 어렵습니다. 아니면은 어떤 혁명, 네, 지금, 네, 이 뭐 혁명 같은 거, 뭐 산업혁명 이런 어떤 그 산업의 큰 변화가 나왔을 때, 그럴 때 입지의 변화가 생기고, 특히 여러분들 보시면은 상업용 부동산이 있습니다. 상업, 상업, 상업적으로 이용되는 부동산이 있죠. 여러분들 뭐 그런 것들은 유동인구에 따라서 네, 이 입지가 조금 어느 정도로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주로서 사용되는 우리 부동산이 있습니다. 아파트가 많거나 이런 거주, 이거 입지 변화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변이 나오기가 힘듭니다. 뻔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시대에서 여러분들 다음 세대가 나오기까지는요, 부동산에서 거주지로 사용하는, 거주 목적으로 사용하는 이런 뭐 집단, 우리가 아파트가 되겠죠. 이런 아파트들이 거주하고 있는 곳들, 특히 뭐 뉴욕이라든가 뭐, 뭐 도쿄도 마찬가지죠. 일본 뭐 베이징도 마찬가지고, 뭐 영국의 런던도 마찬가지고, 이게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부동산은 입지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이 대중화가 된다고 했죠. 대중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임장을 가지 않아도 뭐 지금 뭐 시세 대충 보면요, 그 입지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부산 아파트는 지금 어떤 식으로 되어 있습니까? 부산 아파트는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예. 해안 쪽 라인, 해안 라인이라고 합니다. 해안 라인으로 되어 있는 곳과 그 다음에 내륙. 자, 이 두 가지로 분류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상당히 우리가 이제까지는 우리가 부산 아파트를 보는 기준은 해안 라인과 내륙. 결국과 해안 라인과 내륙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자연환경이죠. 내륙 같은 경우는 산밖에 없습니다. 산이 있고 뭐 거기 새소리 들리는 아파트가 안 좋은 아파트라고 그러는데, 네, 그 외에 우리가 조망이라고 볼 수 있는 곳들은 없고, 해안 라인은 반대 이제 어, 상반되게 이제 조망, 전망 이런 것들이 자연환경을 끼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 부산 아파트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평준화 되었었습니다. 평준화. 큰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큰 차이가. 그래서 이 부분들이 지금 이제 차이가 되는 시점이 언제입니까? 네, 지금 여기서 이제 지금 양극화가 되는 시점이 언제냐? 그것이 부산 아파트에서 본격적인 탈평준화를 이루는 시점이다. 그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네, 지금 이제 그것이 바로 분양시장의 양극화다. 이게 가장 어렵습니다. 분양, 분양시장의 양극화가 되다 보면은 기존의 이제 입지에 의한 양극화는 여러분들이 수렴이 가능해요. 여러분들이 인식이 가능한데, 자, 이제는 분양시장의 양극화가 돼버리면은 이거는 진짜 이 돌이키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어서의 우리가 내륙이라든가 해안 라인의 평준화가 분양시장의 양극화, 이게 굉장히 무섭다고 그랬죠. 제가 방송에 여러 번 소개드렸, 소개시켜드렸는데, 자, 양극화라는 부분은 기존에 있는 아파트가 양극화가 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무엇입니까? 네, 네, 그 다음에 어, 지금 이제, 지, 지금 이제, 어, 지금 세입자, 네, 세입자들 있죠. 그러니까 임대, 임대 목적으로 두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대 양극화가 있습니다. 네. 뭐 지금 임대인 있고 임대, 임대 뭐 세입자가 있고 이런 임대 시장의 양극화가 있습니다. 이 임대 시장의 양극화는 사실 뭐 전세가, 네, 전세가를 유지하느냐 못하느냐 이런 부분이 좀 되겠죠. 부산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가격이 서울만큼 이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분양시장의 양극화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가 몇 가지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러한 양극화들, 네, 그 다음에 청약시장의 양극화도 있겠죠. 지금 다 똑같은 건데 이 분양시장의 양극화가 될 때는 상당히 어떻습니까? 이게 네, 저 파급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부산, 부, 부산 아파트 같은 경우는 나눠지는 것이 해안 라인과 내륙에 큰 차이가 없는 어떤 지금 평준화를 이루다가 이제는 이제 분양가 삼천만 원 시대를 들어가면서 네, 이 부분들이 이제 그게 양극화로 서울처럼 네, 강남과 강북 이런 식으로의 양극화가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어, 여러분들이 좀 누구든지 어, 예측은 가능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제 뭐 동대권, 동래권이 있고 사실, 사실은 전통의 지금 이제 아파트 입지라고 하면은 해운대권, 그 다음에 수영구권, 그 다음에 동래구. 동래구에서 이제 파생되는 부분이 연제구하고 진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잘라서 보시면은 해안 라인 쪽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내륙 쪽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것을 결론적으로는 붕괴시킨 것은 분양시장의 양극화가 기인하고 있다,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동래권이라든가 연제권, 진구 쪽은 물량도 많을 뿐더러 그래서 분양 가격을 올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아파트가 고급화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아파트의 고급화는 사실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이 무엇입니까? 외관이죠. 외관. 얼마나 외관을 잘 만드느냐 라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내관이 되겠죠. 사실 내관은 어떻습니까? 뭐 층고 높이라든가 싱크뱅 들어가고 뭐 설계적인 부분들 그런 거를 제외하고는 사실 뭐 오 년 정도 육 년 정도 지나면은 인테리어를 해서 다 바꿉니다. 의미가 크게 없어요. 그러나 외관은 어떻습니까? 아, 건물의 외관은 어때요? 이게 변하지가 않죠. 뭐 기존의 아파트에다 유리창 끼운다고 이 커튼월 룩 되는 거 아닙니다. 아니죠. 그리고 기존의 아파트에서 뭐 유리창을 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설계 부분에서 지금, 네, 지금 저 설계 건축 심의에 따라서 지금 만, 뭐 건축이 되고 준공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변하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외관의 고급화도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이 입지라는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겁니다. 물이 있으면은 어떻게 아파트로 고급하기가 쉽죠. 왜? 물과 아파트가 이제 유리창으로 반사되면은 아파트가 더 빛나고 이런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뭐 인공 구조물로 되어 있는 어떤 좀 내륙 쪽의 아파트에서 뭐 커튼월 룩 만든다. 커튼, 커튼, 어, 커튼월, 커튼월이죠. 커튼월, 커튼월 룩 있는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렇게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역사적으로 나온 것이 서울 쪽에서 이미 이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서울 쪽 같은 경우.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지금 새롭게 이제 분양하는 아파트가 지금, 어, 지금 자이라는 아파트입니다. 남천동의 자이라는 아파트인데 여기도 보시면은, 어, 지금 최근에 지금 서울, 부산 전국적으로 한 이, 삼 년 내로는 가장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 이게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제가 주관적인 관점이 다 있지만 이게 왜 지금 예쁘게 보이냐면은 물이 있기 때문이죠. 물. 이게 자연이죠. 자연. 자연 환경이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지금 뭐 사거리에 보시면은 뭐 여기서 아파트 하나 만들었다. 그런데 여기서 자연 환경이 없죠. 그러면은 커튼월이라든가 커튼월, 커튼, 어, 커튼월이 이렇게 조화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아파트라는 것은 외관을 만들 때는 무엇이 중요합니까? 이게 배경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배경. 네, 이 입지가 갖고 있는 배경, 그 다음에 환경, 자연환경, 이런 부분들이 무엇이 돼야 되죠? 조화가 돼야 된다는 거죠. 조화가. 예, 그렇다는 부분들이 지금 아파트의 외관을 고급화의 필요성도, 네, 이거는 입지에 따라서 되는 거고, 그래서 결국에는 저 아파트라는 것도 이제 분양시장의 어떤 양극화가 진행된다 그런다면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외관에 따라서도 이것들이 어, 점차 차별화되고, 네, 이런 부분들이 기인하는 부분들이 사람들의 선호도가 좀 달라지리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이라는 아파트도 지금 보시면은 아주 지금 물하고 이런 인공적인 것들이 아니고 자연적으로 만들어, 자연적으로 있는 물과 한장 조화를 잘 이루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잘 만들었죠. 가장 제가 볼 때는 근래에서 가장 잘 만든 것 같아요. 전국에서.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양정자이 같은 경우도 뭐 거의 뭐 입지적으로 저는 뭐 나쁘다, 이 좋다 이런 얘기 아닙니다. 양정, 네, 양정자이 같은 경우도 평당 뭐 천팔백 정도가 되는데 이것을 지금 입지적으로 봤을 때 이거를 평당 삼천을 만들 수는 없어요. 네, 만들 수는 없을 겁니다. 그, 앞, 그 입지가 가지는 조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이제 미분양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삼, 남천자이죠. 이 아파트가 남천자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평당 삼천을 하더라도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크게 뭐 이렇게, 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해안 쪽과 우리가 보시면은, 어, 한강변이 있습니다. 한강변. 이게 자체가 어떻습니까? 사실 굉장히 지금 공급이 나올 수 없는 거죠. 공급이 나오기가 굉장히 희귀합니다. 희귀성, 희소성이란 부분들을 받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강변이 보인다, 그리고 광안대교가 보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실은 조망이라든가 경관 뭐 이런 부분들은 눈에 익으면 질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강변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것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네, 성공입니다. 성공. 사실은 이 부입니다. 부. 부의 그냥 상징이에요. 여러분 맨하탄 가면 뭐 살기 좋습니까? 사실은. 네, 그런데 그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내가 부를 이루, 이루었다. 내가 부자가 되었다. 내가 성공을 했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급 주거지를 가보시면은 해운대도 엘시티도 마찬가지지만, 네, 그리고 서울에도 뭐 지금 많죠. 네, 한, 한남 쪽이라든가 뭐 청담동 쪽이라든가 이런 극소수가 사는 입지 아파트를 보시면은 상징적인 의미가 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산 같은 경우는 광안대교가 갖고 있는 의미는 무엇이다? 네, 처음에 보면 굉장히 좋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무엇으로 바뀐다고 바뀝니까? 부의 상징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왜 부의 상징으로 바뀌냐? 입지에서 가지는 희소성 때문에, 공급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남들과 다른 무엇인가를 갖고 싶은 인간의 욕망입니다. 그래서 남들이 가지지 않는, 내 손에 잡히지 않는 것을 갖고 싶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부의 목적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내가 부를 이루어야 되는 목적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뭐 좋은 와이프, 좋은 남편과 결혼하는 것, 결국 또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 더 잘 살려고 하는 거죠. 네, 그런, 그런 것들이 일단 거주지에도 변화가 뭐 지금 네, 상징적인 의미로서 생기고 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커튼월룩을 하고 이 보시면은 자연과 바다와 물과 조화를 이루면은 좋은데, 자, 그래서 지금 서울에 제가 지금 가끔씩 갑니다. 서울에 가게 되면은 어떻냐면은 서울은 정말 외관이 너무 안 좋아요. 제가 서울을 갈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은 외관 자체가 우리가 대, 평균적으로 봤을 때 너무 안 좋습니다. 이 이유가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막 박원순 서울시장 때 십 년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 십 년 동안 도시재생을 했습니다. 도시재생을 한다고 건물 못 부수겠죠. 지금 재개발 재건축을 막고. 그러나 이것도 지금 아크로인데 지금 외관이 그렇게 이렇게 예쁘지가 않아요. 서울이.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아까 여기 본 것은 아크로 리버뷰고 여기는 어 좀 여기도 마찬가지죠. 네. 아크로 리버하임이고 그렇게 건물이 예쁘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서울 같은 경우는 이 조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바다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광활하고 멋지죠. 굉장히 광활하고 거대하죠. 한강이란 부분은 사실은 조금 바다에 비해서는 협소한 부분들이 있다. 그렇게 해서 그 건물의 외관이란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자연과 결국에는 맞춰지더라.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뭐 개포동, 네, 디에이치 많이 있습니다. 예. 자, 보시면은 그냥 콘크리트입니다. 그러니까 서울 같은 경우는 제가 아쉬운 게 항상 이거예요. 지금 고급 아파트라고 얘기하는 부분들이 그냥 페인트 칠로 되어 있다. 그러면은 서울이 보시면은 공기 환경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매연도 많고. 이 매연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흰색 페인트로 칠해진, 칠해진 데가 매연이 다닥다닥 붙습니다. 우리가 유리로 마감을 하게 되면은 비가 옵니다. 비가 오게 되면은 다 씻겨나요. 그런데 콘크리트 사이에 우리가 이게 미세먼지 같은 경우 먼지가 있겠죠. 이게 끼게 되면은 이제 빠집니까? 잘 안 빠집니다. 그래서 건물 자체가 서울에 제가 갈 때마다 느끼는 것은 우중충하고 뭔가 어, 도시 자체가 낡은 느낌이 굉장히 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에 있다가 부산에 내려오면요, 어, 지금 건물을 봤을 때 우리가 뭐 지금 대나무다리 쪽으로 넘어와도 이게 지금 완전히 좀 외국과 같은 이러한 시원시원한 뭔가가 건물도 그렇지만, 네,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죠. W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외관을 예쁘게 하고 이러니까 어떻습니까? 이것이 뭡니까? 경관이라는 겁니다. 경관. 경관이라는 것 자체는 인간이 만드는 것이지 자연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과 부산, 부산과 서울을 오고 갔을 때는 역시 건물은 부산이 잘 만든다. 왜 부산이 잘 만들 수밖에 없느냐? 그것이 자연과 이 물과 바다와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건물을 만들다 보니까 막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남천동에도 지금 뭐 포스코 있습니다. 남천 포스코가 있는데 건물이 그렇게 예쁘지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거기는 자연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네, 지금 뒤쪽에서 본 모양인데 뭔가가 좀 어울리죠. 네, 물과 바다와 이런 것들이. 그래서 엘씨, 여기도 마린시티도 그렇습니다. 건물이 예쁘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엘씨티도 그렇지만 건물이 예쁘게 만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멋지게. 그런데 여기서 이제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내륙 쪽은 어떻습니까? 내륙 쪽. 이 양극화, 분양시장이 양극화 날 수밖에 없는 이유도 내륙 쪽에도 이렇게 예쁘게 만들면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 조화가 안 됩니다. 조화가. 사실은 그렇게 서울대 사례를 보셨죠. 네, 조화가 안 된다. 그래서 바꿀 수 있는 게 있고 우리가 내관과 내, 내관, 아파트의 무슨 뭐 자재 이런 거는 사실은 오, 육 년 지나면 다 바꿔야 되는데 건물 자체에 가지는 어떤 외관은 바꾸기가 어렵다는 거다. 그래서 이 외관의 어떤 고급화는 저는 아파트의 분양시장을 양극화, 차별화시키는 어떤 이제 하나의 큰, 어, 지금 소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결국에는 이런 외관도 우리 주위 환경, 배경 그런 것들의 조화를 이루어서 지금 예쁘게 만들수록 우리는 이것이 앞으로도 지금 이 경관 전체적인 네, 경관을 조화롭게 만드는데 일조를 하게 되고 도시의 미관을 살리는데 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산도 앞으로는 저는 평당 오천이 생길 것 같아요. 오천만 원. 네, 평당 오천만 원도 이제 나올 것 같고, 그 만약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평당 오천만 원짜리 분양을 한다면 어디가, 어디가 되겠습니까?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 불가피하게 저는 부산, 부산 같은 경우는 아까도 보셨던 내륙이란 곳과 해안 쪽의 양극화는 분양시장의 양극화가 촉발이 되면서 이제 서서히 뭔가가 지금 벌어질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제가 이전부터 몇 년 전부터 말씀드렸지만, 네, 그런 부분들이 내륙에는 사실 어떤 좀 한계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참고를 해서 네, 지금 잘 이렇게 연구를 하시고 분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분양시장의 양극화는 네, 이 지금 남천동에 만드는 평당 삼천만 원짜리 아파트를 시작으로 해서 네, 뭔가가 큰 변화가 시작될 것이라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